몇 시에?
안녕하세요, 동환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입니다.
아, 얘는, 얘는 성희도요. 오늘 잼못타 같이 할 친구예요.
어,
아, 잼못타 이도 맞아? 재민이는 못 깨는 타워. 재민이는 못 타워, 못하는 타워지, 이거.
여러분, 저 못 깨면 제가 나눔 할게요.
다 못 되면 뭐나무나 도와주는데, 성희야.
나? 그, 타임 젤리.
네, 나는 나눔하는 말 안 했다.
응, 오케이.
그렇다고 너, 너도 나 나무나라고 하지 마라.
응. 아니야, 나.
너, 너, 벌, 너 어디야?
나? 연한 핑크.
근데 나 처음 하는데 왜 이렇게 잘하냐?
나 진짜 처음 안 해.
너는? 너 처음 안 해, 이거?
나는 처음, 어, 어, 처음 아니야. 나,
아, 이거 많이 해봤어? 많이 해봤어?
어.
어.
이제는,
뭐야, 이거 왜 소리 켜졌나?
초록색까지, 초록색 밖에 못 가, 이제.
초록색 밖에?
응. 아니, 초록색 말고, 그, 그, 민트색, 청록색, 청록색.
청록색.
네. 노, 웬, 웬. 오케이.
이거, 이거 피가 달네?
어, 피 달아. 어이? 어이? 어이?
응?
아.
이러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다. 오, 점프.
지금 나 하늘색,
이 시프트가 풀려나 볼까? <clears throat> 어쨌든, 시, 오, 뭐야, 투명길이 있었는데? 이거 아무도 시다 비, 어, 벌써?
하늘색인데? 응.
그러면 저기 초록색이란 말이야?
아, 아니, 나 지금 파란색이 있다고. 하늘색. 파란 잘하지?
아, 그러면 하늘색! 야! 오! 오, 피 많이 달았어. 아! 이거 하나 나면 죽네?
응.
당신은 재민이에요.
죽는다고?
나 재민이 아니야.
난 재민이가 아닌다. 나 하얀색.
벌써?
응.
<clears throat> 뭐, 미, 뭐 일 분 만에 올라다녀.
원래 나 일단 이거, 나, 내가 이제, 이제 이거 많이, 이거 많이 해.
<clears throat> 뭐로 한번 해보자.
뭐라고?
내가 유튜브에서, 내가 다른 유튜브에서 한번 봤는데, 뭐라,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니, 여기에 딱 서가지고.
음, 어,
아, 이게 들었는데 안 되네. <clears throat>
좀 갔다 와야겠어, 저기.
어째 오늘의 목표는 저리 진한 하얀색까지 다른던데.
어, 나 하얀색 있는데, 이미.
진한 하얀색.
아, 진한 하얀색이요. 어?
예, 너는 들었지, 넌 자, 너는 많이 해봐서 잘하니까 검은색까지 다 봐, 그러면.
어, 나 진한 하얀색인 거야? 아, 너 혼자, 아, 씨, 어, 어, 알고.
<laughs> 와! <laughs> 야, 못하면 벌칙.
아,
너, 너 집에서 제일 좋은 도 나눔이다.
어, 망했다.
너, 너 집에서 제일 좋은 도 나눔해야 돼. 검은색 안 되면.
어,
나 제일 좋은데 너무 많긴 해. <laughs>
맞아, 나, 나 많아.
얘가 부음 조수여가지고.
근데 나 많은 살, 아, 그래, 중독은 아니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부음 중독. 예, 제, 제 부대로도 부음합니다.
중독 아닌
어쨌든. 제 부대로 부음했어요.
이제 나 부계 안 해, 이제. 나, 나 부계 배터리 다 나왔어.
아이, 너무 많이 넣어! 어쨌든, 야, 성희야.
그래.
성희야, 느리도. 나 캐릭터랑 프로필 바꿨잖아.
응.
근데 어떻게 생각해?
음, 날 몰라.
음, 나는, <laughs> 이건 뭐, 버, 이건 뭔 버드, 어, 어, 나도, 나도, 나도 아무 생각이 없어.
동현아, 빨리 동현아, 너 어딨니?
나? 태초.
뭐라고?
태초 마을이라고 해야 하나?
해초라고?
태초, 태초.
어, 나, 나, 나 하얀색인데. 나 하얀.
벌써?
<laughs>
<laughs>
다시 연한 핑크입니다.
연한 핑크 됐어. 어, 연한 핑크는,
나 가다 나 그만했어.
연한 핑크는 태초 아니야?
거의 해초지. 거의 해초. 나 이제 파랑색.
아, 내가, 너 저리야. 거의 파란색? 저 민트 초초색?
파, 아니? 아니, 거, 어, 어디냐면 그 하늘색.
하늘, 하늘색 아래가 내 목표인, 내 목표인데,
어, 그냥 너 걸로 하면 잘 될 것 같은데?
어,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
어, 근데 내가 너 걸로 하면 잘할 것 같고, 너가 내 걸로 하면 못할 수도 있어.
어, 오늘은 못해. 그런데,
응.
그렇다고 너가 지금 바로 우리 집 올 수는 없잖아.
응, 이번 주 토요일 날 갈 수도 있어. 못 갈 수도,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주 토요일 날? 잠깐만.
한번 할머니한테 물어볼게.
어, 아이, 지금 물어보지 마.
할머니! 뛰어가면.
들어, 어, 저, 뭐였지? 저 금요일만에 물어봐야지. 물어볼 거면. <clears throat> 어쨌든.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어이야, 어이야, 어이야.
야, 드론이다 위로 회오리다. 나한테 조금 어렵던데?
어떤 회오리?
아! 태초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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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다, 춥다.
<clears throat> 아, 저, 저기 위에도 저, 저기, 핑크색 다음 단계나 저 올라갈 수 있겠나? <clears throat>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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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직도 해줘야? 동현아?
어, 방금 태초로 떨어졌어.
<laughs> 어디서 떨어졌길래 그런 거야?
어, 태초 회오리 구단.
에? 거기야 왜 올려?
<laughs> 태초 위로 회오리 구단 장난치다가 죽었어.
아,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참, 이거 장난치다 죽었어. 와!
응.
죽었어?
어, 대초 마을입니다.
야, 성혜야, 잠깐만. <laughs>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열대트 보드!
동현, 어, 왜?
열대트 보드! <laughs>
난 할 수 있어. 동현아, 근데 너 지금 십 로벅스 있잖아.
어, 들었는데?
너 어둠이 살 거 그랬죠, 그랬어, 어둠이.
어둠이 몇 로벅스인데?
삼백, 삼백, 삼백삼십삼 로벅스.
도대체 너 어떻게 사냐!
나 팔백 로벅스 그때 아빠가 사줬잖아.
어?
우리 아빠 그때 팔백 로벅스 사줬다며. 아.
팔백? 들어? 그래, 내 생일 때도, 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성혜야!
전 사천마을에 있습니다.
아니, 잠깐만, 성혜야.
어, 용암 모드도 있어?
용암모드 아니야?
응, 가자. 가자.
네, 김성혜다. 용암모드 자차해가지고 한번 가볼게요. 아!
그냥 계속 올라가죠.
아, 알겠어요. 방금 김성혜다 유성한 소리를 했는데. <laughs>
아, 실패해요.
저한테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지. 아, 자꾸 실패하네.
응? 아. 채팅 못하네?
어제 궁금해. 아파트 모드가 어렵다는 거야?
응?
아파트 모드?
아파트?
아파트 모드가 그, 그 이름이, 그 이름이야, 그게.
아파트 해오리?
어.
응.
아,
응? 어쨌든 나는 오늘
응.
목표는 저기 위에야.
꼭대기?
또 때리면 나 밤새야 돼.
아, 네, 나도네, 그러면. 아, 나 잘하면 올라갈 수, 다 올라갈 수도 있어.
예, 태초말을 다시 가서 이제 이제 사회자로 다시 하면 그때 너 응급실다 있을걸?
다음날 아침, 아, 비오, 피곤하다 해갖고.
맨날 잠자다 밥도 못 먹고 계속 굶어 죽었다.
맞아. 근데, 그, 아니야. 굶어서, 물 먹어서 다행히 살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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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어, 혼나서, 그래서 하는 나라 갔다. 어, 어.
성혜도 어디까지 왔어?
나, 나 지금 연한, 나 연한 핑크.
<laughs> 살려줘.
여러분들, 여러분 어디까지 왔는지 그 써주세요.
내 데트 쓸 수 있어? 내 데트 쓰리 설정을 했나 안 했나 까먹어가지고.
맞아, 쓸 수 있어.
와! 아! 아! 아!
하이, 하이, 하이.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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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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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쌰.
러시아, 여, 여, 와!
하이, 으쌰, 으쌰, 여, 예.
야, 저, 저도 김성애다 하얀, 저, 성혜야, 너 최고층이 어디야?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너 최고층이 어디야?
나? 어, 민트색.
<clears throat> 드세.
아니, 청록색, 청록색, 청록색.
너 드디어 보라색이 최고였죠? <clears throat>
맞아, 근데 지금 바뀌었어.
아, 보라, 최고 뒤로 보라색 아니야? 그렇게 치면? <clears throat> 아이, 왜 이래?
아, 네. 아니, 예, 그 진한 노란색이야, 그러면?
어?
그러면 진한 노란색이야?
진한 노란색이면, 어디 보자.
아, 맞아, 청록색이지. 근데 지금 청록색이야. 그런데, 실제는
진한 노란색이면, 음,
좀
카메라로 안 보인, 어?
그냥 안 보이니? 안 보이니?
잠깐만.
쩌리라는 너다. <laughs> 아, 이거 카메라로 잘 안 보이는데? 카메라로는?
어, 아이야, 야, 아이야, 야.
얘 캐릭터 때문이야? 어쨌든 나한테 말 걸지 마세요. 이제부터 본격, 본격 모드 할 거임.
응. 잘해야 되는데. 에휴, 에휴, 에휴.
어, 나 첫 번째로 이거 성공했어.
뭐라고?
나 첫, 나 이거 어려, 내가 어려워하는 도장 성공했어.
응. 나 처음에 난 거기, 나도 거기가 어려웠었어. 케이크 거기 아파트 모드.
아파트?
아파트 모드. 누나, 그런 데는 벌써 초록색인데 언제 온, 언제 오니? 응? 동현아?
응?
네, 하나님 자꾸 왜 말을 안 해? 너 초록색 있다고.
나 진지 모드 있다, 너.
아.
와!
하이, 하이, 하이.
와!
오케이. 가지고, 일선 전 노란색입니다.
어, 시, 실제로 김성희님은 저희 유튜브에 참여한 적이 있어요.
맞아요. 죄송합니다. 그, 거기에 저 있어요. 그, 이제 노란색입니다.
나 쥐들도 왔는데? 나 피 주황이야. 진한 주황. 근데 갑자기 꽉 찼네? 어, 올라왔다! 이거 깨야지. 떠! 떠! 어제 나 기록 깼어. 나 기록 깼어.
네?
어.
저, 저 이제 노란색입니다, 여러분들. 저 핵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 실력 이 정도입니다. 너무 시끄럽나?
얘 핵이라도요?
네, 지금 제 실력이 없으면 그냥 날아다니겠죠.
아, 핵이 아니야? 그 어드민 아니야?
맞네. 아드민인 거 아니? 또 핵을.
성희 너 지금 어디야?
나 지금 노란색, 노란색. 어, 어.
여기 태초로 내려와봐.
왜 싫어?
내가 마지막으로 너한테 물어볼 게 있어. <clears throat>
뭔데? 그냥 여기에서 말해.
근데 태초에서 와야지 재밌잖아. <clears throat>
뭐라고?
태초에 와야지 재밌지 않아?
아니, 그냥 위에 가면서 그냥 말하면서 재밌을 것 같아.
김성희 아이디. <laughs> 야, 성희야.
응?
야, 너 내 유튜브에 두 번이나 초, 출연했잖아.
응.
너 출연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어? <laughs> 너 성희한테 출연료. <laughs>
야, 그런데 성희야.
응?
너 재수 우리, 너 두 번이나 우리 유튜브에 나왔잖아.
응.
그 중에서 제일 어려웠던 데 뭐야?
나? 어, 그, 레이저 있는데. 쭉 있는데. 슉.
그래?
응.
근데 너 제일 재밌었던 데 뭐야?
나? 어, 난 몰라.
음, 뭐라? 어?
어, 나, 나, 나 진짜,
아.
진짜.
아, 그럼 성희야. 너 나 제일 슬펐던 때는 어디야?
어, 왜?
어때? 어느 때야?
뭐라고?
너가 이, 너가 지금 여기에서 제일 슬펐을 때는 어, 언제야?
봤을 때?
태초 마을로 떨어졌을 때?
어, 응.
어.
나 너무 슬퍼. 응.
전에 난 몇 번이나 태초 마을에 떨어졌어?
음, 내가 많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야, 찐보라.
많이 떨어졌을 것 같지?
어. 여러분들 저 벌써 거의 다 민트색이야. 다 왔네요.
그래서?
어, 진짜 좀 있으면 나 그, 그 어디냐, 그, 민트색이야. 야,
음.
걔, 어차피 다 찐보라야, 찐보라.
오늘 김성이랑 인증샷 한번 찍고 한번 영상 끝내보겠습니다.
보자. 아! 아우.
아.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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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채팅말 갈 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아직도 전, 전 찐보라에 있습니다.
쟤 뭐라? 에?
나, 이제 나 민트.
우와! 야, 어쨌든 태초 마을로 내려와서 우리 사진 찍고 끝내지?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그냥, 십 초 뒤에, 그냥 십 초 뒤에, 십 초 뒤에 하자.
어. 응.
서로서로. 오케이?
응.
십 초, 삼십 초 후에.
뭐라, 뭐라고?
삼십 초 후에 하자. 한진.
삼십 초.
응.
응.
그렇게 한 시간 뒤. 가 아니고요.
야, 채널 아니야, 아니야.
아, 성리야.
살려줘,
성리야, 성리야.
살려줘.
응?
뭐라고?
근데 너
응.
방금 저희들 깼다고 했잖아.
응. 나 이젠 아니야.
태초야?
뭐라고?
태초야? <clears throat>
아니, 특수는 아니야.
어디야?
파란색이야. 와, 와, 야, 완전 셀피다, 셀피다, 셀피.
제발 주더라. 저 영상 좀 끝내자.
이제 영상 끝낼게. 사요나라 간다.
어, 우리 어쨌든 인증샷을 좀 찍자. 이거 언제 다 편집하지? 편집 되게 안 하자.
안녕하자.
이서 하는 거가.
떨어져도 사네. 냐냐냐냐냐. 여러분들 잘. 네.
자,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동현, 동현티비였습니다.
맞아요. 안녕, 안녕.
돌아! <laughs>
네, 동영상을 끝나서.
이제 여기까지.